지금 뭐 상암동 외식 문화를 뒤흔드는 콘텐츠입니다.
예, 그래서 네.
예, 지금 인류의 영원한 숙제 점심 메뉴 추천하는 코너인데 한번 볼게요.
네. 네.
이제 볼 텐데 지난번 결과부터 좀 봐야 되는데 지난번에 저 깜짝 놀랐습니다.
음.
아침에 보고
음.
어떻게 이런 결과가 나올 수 있는지.
지금 마이크가 잘 안 들리나요? 예. 아, 지금 잘 들립니까?
지금은 잘 들린대요.
예.
동점이 나왔어요. 동점.
아, 이건
318명이 투표해서 동점이 나왔습니다.
네. 아, 이 동점이라고 하는 건 어떤 이 저희가 해석하기로는 이제 분열의 시대, 극단의 시대를 접고 뭔가 평화와 화합의 시대로 넘어가라는 어떤 준엄한 민심이다, 이렇게 또 보입니다.
국민의 명령이다 이거는. 어쨌든 저는 이제 어제 퀸의 어떤 기념일을 맞아서 We Will, We Will Rock You 추천했었고, 또 어제 또 베트남, 또 미 베트남 간의 어떤 수교.
락교, 네. <clears throat> 네. 그렇죠. 오랜 또 전쟁으로 인한 상흔을 이제 봉합하면서 2000년도에 이제 미국과 베트남의 FTA 체결을 기념하면서 베트남 쌀국수를 제가 추천을 드렸었습니다.
어떻게 오늘 그러면 어떻게 동점이니까 그냥 이렇게 또 대화합을 하고,
오늘은 일단 준엄한 민심의 어떤 명령을 따라서 오늘은 저희가 잠시 휴전을 하고, 네.
휴전하고. 그럼 오늘은 바로 추천 넘어갈 텐데 어떻게 그럼 먼저 하시겠습니까?
네.
제가 먼저 할까요? 어젠 제가 먼저 했는데 먼저 해보실래요?
아, 그렇죠. 요거 애매한 상황인데 제가 일단 할게요. 예, 일단 하고.
네, 해보시죠.
네. <clears throat>
자, 뭡니까 오늘 점심?
아, 자, 오늘이 어떤 날이냐면 1867년. 자, 이제 노벨상 누가 만들었습니까?
노벨상. 노벨이 만들었지.
그렇죠. 노벨이 만들었습니다. 이제 1867년 7월 14일에 스웨덴의 과학자인 이제 알프레드 노벨이 굉장한 발명을 합니다.
그쵸.
이 고체 폭탄인 다이너마이트를 발명해요.
아, 유명하죠.
이분이 어떻게 보면 이 평생 또 굉장히 요 다이너마이트가 이 굉장히 또 전쟁에 쓰이면서 굉장히 심적으로 굉장히 고통을 받았다고 해요.
그쵸.
그래서 이 노벨상의 탄생은 사실 이 다이너마이트로 인한 어떤 그런 뭐 엄청난 사람들의 희생이나 이런 것들을 막고 이제는 평화와 어떻게 보면은 이 미래 시대를 열기 위해서 그 당시에는 물리학, 화학, 생리학, 의학, 문학, 평화 이렇게 이 다섯 분야에 공헌이 있는 사람들을 이 상을 주자라는 유언을 남기면서 그 재산을 스웨덴의 한림원에다가 예탁을 합니다.
네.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이제 매년 그 학문적으로 뛰어난 사람들을 이제 하고 있죠. 그래서 근데 이제 이 노벨, 알프레드 노벨이 가장 좀 그래도 산업 현장에서 많이 쓰면서 위대한 발명품이 이제 다이너마이트.
그렇죠.
근데 이제 또 이 평화를 얘기한 게 이 코로나 시대에 많은 사람들이 어깨가 축 처져 있을 때 이 전 세계인들의 어떤 가슴에 굉장히 희망을 주고 신난 기운을 불어넣어준 노래가 바로 BTS의 다이너마이트죠.
그렇죠. 아, 그렇죠. 아, 그래도 그렇게 넘어가요?
네. 예, <laughs> BTS의 다이너마이트를 들으면서 그 굉장한 코로나 우울감 극복한 분들이 많아, 실제로 많고 위로를 많이 주고 그게 어떻게 보면 BTS도 그런 선한 영향력을 펼치면서 그런 얘기를 했어요.
<laughs> 그렇지. 네. 많지. 그때 위로를 많이 줬죠. 음. 음. 음.
좀 더 지금같이 굉장히 어려운 시기지만 이 다이너마이트처럼 팡팡 터지는 그런 즐거움을 주면서 굉장히 선한 영향력을 미쳤단 말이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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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래서 이제 BTS가 또 노래뿐만 아니고 한식을 또 세계에 알리는데 굉장히 역할을 합니다.
음. 아, 이게 굉장히 쿠션이 많네.
아, 쿠션이 많다기보다는 이제 물 흐르듯이 가고 있는데, 예.
여기저기 막, 이게 거슬러 가보면 전혀 관계없는 메뉴가 나오는 좀 느낌이야.
아, 강강.
노벨이랑은 아무 관계가 없는 쪽으로 가고 있어.
아니, 이 양반 위윌 락교보다는 이게 낫지.
<laughs> 아무튼.
아무튼간에 그래서 어쨌든 그 BTS가 세계에 알린 한국 음식이 하나 있습니다.
<laughs> 뭐죠?
바로 이제 젓가락으로 먹으면서 화제가 되기도 했는데 바로 떡볶이입니다.
네. 아, 떡볶이.
떡볶이. 그래서 이 떡볶이는 굉장히 또 그 변형이 많아요.
떡볶이. 간식이죠?
라볶이도 있고 또 떡볶이도 있고.
<laughs>
오늘은 즉석 떡볶이집도 많이 있기 때문에 BTS의 다이너마이트 노래를 생각하면서 떡볶이를 추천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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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노벨의 기념일에 다이너마이트 생각하면서 BTS 떡볶이.
네. 아니 근데 MKS 막국수랑 위위윌 락교보다는 이게 훨씬 좀 나는
맞아. 맞아, 맞아. 네. 사실 제가 그런 비판 때문에 오늘은 조금 좀 제가 관련 있는 거로 가져왔어요.
네. 그러시죠.
저는 1789년으로 가겠습니다.
네.
이날이 굉장히 의미가 있는 날입니다.
네.
프랑스 파리
파리.
감옥이 하나 있습니다.
아, 바스티유.
바스티유? 거기가 털려요.
아.
네, 오늘 바스티유 감옥 습격이 있었던 날입니다.
이게 프랑스 대혁명의 도화선이 됐다는 거죠?
예, 오늘부터 혁명이 시작되는 거예요.
어.
그래서 제3신분, 우리 뭐 프롤레타리아, 뭐 부르주아지 이런 어떤 귀족의 어떤 이 왕정의 문제를 일으키면서 바스티유 감옥 습격하고 그때부터 이제 민주주의와 어떤 프랑스의 어떤 지금 어떤 참여 정신 이런 거에 어떤 시발점이 오늘이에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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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
그럼 이제 사실 그 당시 이제 루이 16세가 딱 바스티유 감옥 습격을 듣고 이 얘기를 했대요. 뭐라고 들었냐면은 이렇게 말했대. C'est une révolte? 이거 revolt냐? 이거 반란이야? 이랬. 그러니까 거기서 또 그 신하가 뭐라고 하냐면 측근인 그 리앙쿠르 공작이 뭐라고 하냐면은 Non sire, no sir, 아닙니다.
음.
이것은 revolt가 아닙니다.
이거 뭐라고 하냐면 C'est une révolution. This is revolution.
Revolution.
이거는 반란이 아니고 혁명입니다. 네가 똑바로 했어야지 마. 이 얘기를 대놓고 한 거죠.
아니 그거 진지하게 좀 잘하지. 그 옆에서 아니 난 부하도 나는 좀 그렇다.
그러게 말이야. 사실 그 나물의 그 밥이었는데.
아니 저 지금 물어본 정도 수준이면 뭐 비서실장이나 뭐 조선시대 따지면 도승지 아니야?
<laughs> 그렇지. 그렇죠.
뭐 도승지한테 야 지금 야 반란 아니야?
응.
반란 아니야. 이거 혁명이야 임마. 뭐, 지도 한 배 탄 거면서 그렇게 얘기했다는 거예요.
근데 어쨌든 측근들도 돌아선 거지.
그렇죠. 예.
근데 뭐 유명한 일화가 있지 않아요? 뭐 마리 앙뚜아네트한테 뭐 빵이 없어서 반란이 났다고 그럼 고기를 먹으면 되지. 사실 이거는 조금 과장된 거라고는 해요.
과장된 얘기라고 역사학자들이 얘기합니다.
예, 근데 상징적으로 그냥 많이 우리가 쓰잖아.
사학자들.
그러면은 저희가 이제 그럼 프랑스 당시 민중들이 과연 뭘 먹었을까 생각을 해본 거죠. 사실 프랑스에서 인기 있는 음식은 뭐 이런 코스 요리, 와인 다 좋지만은 대중적으로 먹는 건 사실 감자튀김이라고 합니다.
감자튀김.
감자튀김 많이 좋아해.
예.
점심 때도 좋아하고.
그렇죠.
우리가 생각해 보는 거죠. 빵이 아니면 고기를 달라. 얼마나 그 민중들이 힘들어요.
상처를 받죠.
우리 그러잖아. 금도끼, 은도끼, 니도끼냐? 그때 아닙니다. 제 도끼는 새 도끼입니다. 어떻게 해? 산신령이 다 주는 거야.
세 개 다 주지.
나도 다 주는 거야 오늘. 그래서 빵도 주고 고기도 주고 감자튀김도 주자 이겁니다.
아, 그럼 뭐지? 햄버거.
햄버거 세트예요.
아, 햄버거 세트예요?
<laughs> 그래서 오늘 프랑스 민중들의 어떤 그 마음, 우리 도끼 3개를 주는 마음으로 빵과 고기, 감자튀김 다 드리겠습니다.
예, 예, 예. 네. 네. 아, 예.
지금 당장 햄버거 가게 가셔서 점심 오늘 또 프랑스 대혁명, 오늘 그래서 혁명 기념일입니다.
네.
그래서 바스티유 데이라고 해서 오늘 세빛 둥둥섬에서 행사도 해요.
네.
프랑스 대사관이.
네.
그래서 근처에 계시는 분들은 한번 거기 가보시는 것도 추천드리고요.
아니, 뭐 나보고 관련 없다고 하더니 뭐 프랑스 대혁명 <laughs> 햄버거.
아니 프랑스도 빵은 먹으니까.
아, 그렇죠.
<laughs> 그래서 여기까지 오늘 바스티유 감옥 습격 사건 이야기 해봤습니다.
예. 네. 네, 오늘 햄버거. 네.
시간이 자꾸 초과됩니다.
아, 그리고 마지막 뽀나이님 딩딩 보다가 회사 지각 같이 얘기해 주신 분들, 답변 주신 분들 두 분 감사해요.
아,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박수 한번. 예, 감사합니다. 저희 다시 보기도 되고요.
네.
저희가 또 클립으로도 올리니까 회사에서 몰래 보셔도 된다는 말씀 다시 드리면서.
잘라서 또 올리기 때문에. 네. 일단 표정 관리만 잘 하면은 잘 모릅니다.
네, 네, 네.
네, 사장님들이.
지금 삐까번총님이 혁명적인 메뉴다 또 이렇게 하셨습니다.
아, 혁명적.
네, 오늘 제가 조금 유리한 것 같기도 하고.
아, 그러네요. 예.
<laughs> 아무튼 저희 그래서 내일 또 라이브 예정돼 있고요.
예. 네.
질문 많이 많이 남겨주시면 저희 오늘 또 컨텐츠 올라온 것도 있으니까.
조수영님이 오늘은 간매추인가? <laughs> 아, 예.
<laughs> 그래서 내일 또 알찬 소식과 함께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내일 또 뵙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하나, 둘, 셋. 딩딩.